안녕하세요. 만호방입니다. 오늘 홍화, 오늘은 명명품 다섯 품종을 등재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나는 홍화 홍대왕, 두 번째는 입엽 복륜화 남산관, 세 번째는 사천왕, 다섯 번째는 소반 금수산, 원판 삼반화 천상, 이렇게 해서 총 다섯 분을 등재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난 홍화 홍대왕입니다. 현재 두 촉에 신화가 하나, 길이는 팔에서 십구, 잎폭은 일 점 영, 가격은 오십삼만 원입니다. 홍대왕은 전국대에서 또 대상, 무수한 수상 경력이 아주 많은 난입니다. 진한 홍색의 단정한 하형에 아주 예쁜 홍화입니다. 뿌리도 이렇게 지금 현재 또 이렇게 신화가 하나 곱게 있습니다. 뿌리도 생장점도 다 건강하고 좋습니다. 뒤에 모습입니다. 남산관입니다. 아주 또 꾸준한 인기 품종이고 아주 멋진 난입니다. 또 많은 애란인들한테 사랑을 많이 받는 난이며 또 전국대 여배와 하회를 겸비한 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촉입니다. 하나 종자로 하나 배양해 보십시오. 두 촉에 신화 하나, 길이는 십에서 십삼, 잎폭은 영 점 팔, 가격은 백팔만 원입니다. 아담한 사이즈의 F입니다. 뿌리입니다. 뿌리는 지금 현재 이렇게 신화가 하나 있고 뿌리는 약간 짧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새 뿌리가 내리고 있습니다. 작은 작지만 또 또릿또릿합니다. 종, 종자목 하나 배양해 보십시오. 어, 세 번째는 또 사천왕입니다. 요즘에 사천왕이 아주 또 인기가 폭발적으로 좋습니다. 아주 지금 현재 두 촉에 신화 하나, 길이는 십일에 십사, 잎폭은 영 점 팔에 일 점 영, 가격은 백오만 원입니다. 또 아주 요즘에 인기가 핫하고 좋아서 종자로 하나 배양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천왕의 특징은 이렇게 잎이 약간 이렇게 약간 뾰족합니다. 그리고 깔끔, 아주 날카롭습니다. 사천왕의 특징입니다. 신화는 아주 굵게 지금 자리에 잡고 있습니다. 자라고 있습니다. 뿌리는 현재 다섯 가닥입니다. 아, 요즘에 핫하고 아주 인기가 많아서 또 이렇게 사천왕 하나 배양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나는 소반 금수산입니다. 현재 금수산 네 촉에 신화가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십삼에 십육, 잎폭은 영 점 육에 영 점 칠, 가격은 구십삼만 원입니다. 소반 금수산도 아주 꾸준한 인기 품종이고 또 인기가 많기 때문에 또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신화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왔습니다. 근데 무늬 발전이 작년에는 무늬 발전이 아주 예쁘게 잘 되었습니다. 모축에 비해서. 올해는 이렇게 또 신화가 두 개 나오면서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나오며 뒤에 두 촉 또 네 촉 그렇게 분촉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신화가 여기에 하나 있고 또 여기에 또 신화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두 개이고 또 이렇게 새 뿌리가 현재 내리고 있습니다. 새 뿌리가, 뿌리는 그렇게 긴 뿌리도 있고 생장점도 있고 또 굵은 뿌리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신화가 아주 굵게 하나 있고 새 뿌리가 이렇게 내리고 있고 또 여기에 또 이렇게 또 신화가 하나 굵게 있습니다. 어, 작년에도 두 촉이 나왔는데 올해도 두 촉이 나올 것 아주 나와서 건강하게 잘 클 것 같습니다. 무늬가 좀더 괜찮습니다. 하나 좋은 종자목 배양해 보십시오. 원판 삼반화 천상입니다. 현재 두 쪽에 신화가 하나, 길이는 십오에 이 폭은 영 점 칠, 가격은 사십이만 원입니다. 작년에 또 이렇게 노코로 전반적으로 아주 예쁘게 금계로 잘 발전되었습니다.
올해도 금계로 소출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신화가 지금 금계로 이렇게 아주 예쁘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또 신화에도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새뿌리가 지금 신화의 새뿌리가 내리고 뿌리는 그렇게 아주 좋은 뿌리는 아닙니다. 이렇게 푸시 약간 또 탄화도 됐고 뿌리도 잘라져 있고, 그지만 올해 신화가 또 금계로 잘 나왔기 때문에 종자로 하나 배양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무늬가 화려합니다. 오늘도 만호방을 구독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